안녕하세요. 언어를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코디예요. 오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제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방콕의 번화한 카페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냥 사람들 구경하면서 아이스커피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옆 테이블에 앉은 태국 친구들의 대화가 들려왔어요. 웃고 떠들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번개처럼 깨달은 게 있었어요. 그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아주 작은 단어가 하나 있었거든요. 고작 두 글자짜리 단어인데 그들이 그 단어를 말할 때마다 뭔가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목소리가 더 따뜻해지고 미소가 더 커지고 마치 그들이 모두 비밀스러운 가족 모임의 일원인 것 같았어요. 세어봤는데요. 정말이에요. 단 10분 동안 그 작은 단어를 무려 43번이나 사용했어요. 43번이에요. 저는 거기 앉아서 도대체 무슨 일이지? 태국 사람들을 이렇게 연결되어 보이게, 하나로 뭉쳐 보이게, 그렇게 가족 같아 보이게 하는 비밀이 뭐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깨달았죠. 이건 그냥 단어가 아니라는 걸. 이것이 태국인의 마음과 영혼을 이해하는 열쇠라는 걸 말이에요. 정말 놀라웠던 점이 뭔지 아세요? 한국어로는 마트에 간다 또는 점심을 먹는다고 말하잖아요. 매우 개인적이죠? 매우 나 혼자서의 느낌이에요. 그런데 태국인들은요? 아니에요. 그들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들은 자연스럽게 우리와 함께와 우리는 모두 하나의 큰 행복한 가족이다 라는 관점으로 생각해요. 별표 별표 오늘의 속보 헤드라인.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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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인 태국어 강사. 외국인이 하룻밤 사이에 태국 가족처럼 들리게 하는 두 글자 비밀 발견. 별표 정말이에요. 이 발견이 제게는 모든 걸 바꿔놓았어요. 갑자기 태국 친구들과 나눴던 모든 대화가 완벽하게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문법은 맞는데도 제 태국어가 왜 그렇게 외국인 티가 나는지 궁금했던 모든 순간들 말이에요. 이 중요한 퍼즐 조각을 놓치고 있었던 거였어요. 놀라운 점이 뭔지 알아요? 이 단어는 거의 모든 태국어 문장에 나타나요.
그들의 사고방식 전체를 하나로 묶어주는 접착제 같은 거예요. 이것 없이는 교과서 읽는 로봇같이 들리고 이것과 함께라면 태국 가족의 일원처럼 들려요. 저는 몇 년 동안 외국인들에게 태국어를 가르쳐왔는데 이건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 이 개념을 마스터한 학생들은 단순히 태국어를 더 잘하는 게 아니라 태국 사람들과 더 잘 소통해요. 더 많은 저녁 식사에 초대받고 더 깊은 우정을 쌓고 단순한 관광객에서 벗어나 지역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할 일은 이거예요. 이 비밀을 여러분과 공유하는 거예요. 이 마법 같은 두 글자 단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떻게 자연스럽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왜 이것이 외국인처럼 들리는 것과 가족처럼 들리는 것의 차이를 만드는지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태국의 연대감의 비밀을 풀 준비가 되셨나요? 작은 단어 하나가 여러분의 태국어 말하기 경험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걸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교과서 같이 들리는 것을 멈추고 현지인처럼 들리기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왜냐하면 이것을 이해하고 나면 모든 게 바뀌거든요. 태국 친구들이 여러분을 다르게 보기 시작할 거예요. 대화가 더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예요. 마침내 진정으로 태국인이 된다는 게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처럼 들릴 거예요. 함께 마법을 발견해 봅시다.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태국 연결의 비밀을 풀다. 작은 한 단어가 모든 것을 바꾸는 방법. 연결의 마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게 되어 기쁩니다. 저는 여러분을 태국어의 멋진 세계로 안내하는 친근한 가이드 코디입니다. 어제 방콕의 한 카페에 앉아서 태국 친구들이 함께 이야기하며 웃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문득 깨달은 것이 있는데요. 그들의 말하기 방식은 단순히 단어에 관한 것이 아니라 연결에 관한 것이었어요. 그들의 대화에서 계속 나타나는 마법 같은 작은 단어가 있었는데 이것이 사람들을 보이지 않는 실로 엮어주는 것 같았어요. 오늘의 헤드라인, 태국인들을 가족처럼 들리게 하는 두 글자 단어, 그리고 당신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태국인들이 어떻게 연대감, 협력, 그리고 우리는 모두 함께한다 는 아름다운 감정을 표현하는지 알아볼 준비가 되셨나요?
กัน
의 매혹적인 세계로 뛰어들어 봅시다. 한 장, 기초.
กัน
이란 무엇인가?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에게 누군가가 어떤 행동을 내가 혼자 하는 것에서 우리가 함께하는 것으로 바꿔주는 작은 단어가 하나 있다고 말한다면요. 바로 그것이 태국어에서
กัน
이 하는 역할입니다.
กัน
건처럼 발음하지만 소리가 더 부드러워서 거의 간에 가깝습니다. 이것이 태국어를 자연스럽고 연결된 느낌으로 말할 수 있게 해주는 열쇠예요. 한국어의 끼리, 함께, 서로 같은 표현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훨씬 더 우아하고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실생활 예시 1. 태국 시장에서 친구와 함께 붐비는 인파 사이로 나란히 걸어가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เราเดินข้างกันคุยกันไป กัน
간,
คุย
쿠이,
กัน
간. 발음, 나오던 카안간 쿠이 간 파이. 한국어, 우리는 나란히 걸어가며 이야기를 나눈다.
เราเดินข้างกันคุยกันไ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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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กัน
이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동반자 의식과 공유된 경험을 만들어내는지 보이시죠? 실생활 예시 2. 태국 요리 교실에 있는데 모든 사람이 매운 솜땀 때문에 고생하고 있어요.
อาหารนี้เผ็ดมากแบ่งกันกินนะ แบ่ง
뱅,
กัน
간,
กิน
긴. 발음, 안 니 팻막, 뱅간 낀나. 한국어, 이 음식이 정말 매워요. 함께 나눠 먹어요.
อาหารนี้เผ็ดมากแบ่งกันกินนะ อาหารนี้เผ็ดมากแบ่งกันกินนะ อาหารนี้เผ็ดมากแบ่งกันกินนะ
두 장, level up, 내부 집단 내에서의 행동. 자, 여기서 흥미로워집니다. 태국인들이 가까운 그룹, 가족, 절친한 친구, 친밀한 모임 내에서의 행동에 대해 말할 때는
เอง
을 더해서
กันเอง
을 만듭니다.
กันเอง
간 앵으로 발음, 가족끼리 내부 농담을 하거나 친한 친구들이 격식 없이 뭔가를 할 때처럼 자기들끼리 편하게 뭔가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스토리텔링 예시 1. 제 태국 학생들인 민트와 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난 금요일에 그들은 평소 스터디 그룹을 빼먹고 산속에 숨겨진 사원을 탐험하기로 했어요.
พวกเขาหนีเรียนกันเองไม่ได้บอกเพื่อน หนี
니,
เรียน
리안,
กัน
간,
เอง
앵. 발음, 푸아카오니 리안 간 앵 마이 다이 박푼. 한국어, 걔네들이 둘이서 몰래 수업을 빼먹었어. 다른 친구들한테는 말도 안 했지.
พวกเขาหนีเรียนกันเองไม่ได้บอกเพื่อน พวกเขาหนีเรียนกันเองไม่ได้บอกเพื่อน พวกเขาหนีเรียนกันเองไม่ได้บอกเพื่อน
극적인 예시 2. 태국 직장에서 사무실 정치에 대해 엿들을 수 있는 말.
บางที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ก็นินทากันเอง นินทา
นินทา
กัน
กัน
เอง
เอง 발음, บางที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ก็นินทากันเอง. 한국어, 가끔 동료들끼리 자기들만의 뒷담화를 해.
บางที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ก็นินทากันเอง บางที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ก็นินทากันเอง บางทีเพื่อนร่วมงานก็นินทากันเอง
3장. 그룹 행동의 힘. 여러 사람에게 말하거나 그룹 활동에 대해 이야기할 때
กัน
은 자연스럽고 포용적으로 들리게 하는 최고의 친구가 됩니다. 실용적 예시 1. 태국 결혼식 피로연에서 선물 테이블 정리를 도와주고 싶을 때.
ช่วยจัดของขวัญกันหน่อยครับ ช่วย
추이,
จัด
잣,
ของขวัญ
콩쿠안,
กัน
간. 발음, ช่วยจัดของขวัญกันหน่อยครับ. 한국어, 다 같이 선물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국어, 다 같이 선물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ช่วยจัดของขวัญกันหน่อยครับ ช่วยจัดของขวัญกันหน่อยครับ ช่วยจัดของขวัญกันหน่อยครับ
사회적 예시 2. 태국어 언어교환 그룹과 주말 여행을 계획할 때.
รอดูอากาศก่อนแล้วค่อยตัดสินใจกัน รอ
로,
ดู
두,
อากาศ
아카트,
ตัดสินใจ
ตัดสินใจ,
กัน
간. 발음, รอดูอากาศก่อนแล้วค่อยตัดสินใจกัน. 한국어, 날씨를 먼저 봐요. 그 다음에 함께 결정해요.
รอดูอากาศก่อนแล้วค่อยตัดสินใจกัน รอดูอากาศก่อนแล้วค่อยตัดสินใจกัน รอดูอากาศก่อนแล้วค่อยตัดสินใจกัน
흥미로운 대화 A.
กำลังฉลองอะไรกันอยู่หรอ กำลัง
깜랑,
ฉลอง
찰롱,
กัน
간. 발음, กำลังฉลองอะไรกันอยู่หรอ. 한국어, 다들 뭘 축하하고 있는 거예요? B.
ไม่ได้ฉลองอะไรหรอกกำลังเล่นเกมกัน เล่นเกม
เล่นเกม
กัน
กัน. 발음, ไม่ได้ฉลองอะไรหรอก กำลังเล่นเกมกัน. 한국어, 딱히 축하하는 건 없어요. 그냥 함께 게임하고 있어요.
กำลังฉลองอะไรกันอยู่หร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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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ไม่ได้ฉลองอะไรหรอกกำลังเล่นเกมกัน ไม่ได้ฉลองอะไรหรอกกำลังเล่นเกมกัน ไม่ได้ฉลองอะไรหรอกกำลังเล่นเกมกัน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내장, 군중의 지혜, 집단적 믿음. 여기서 태국어가 아름답게 정교해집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믿는다 또는 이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를 표현할 때 태국어는
กัน
을 사용해서 이것들이 공유된 공동체의 생각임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인 표현들.
เชื่อกันว่า เชื่อ
추어,
กัน
간,
ว่า
와 라고 믿어진다. 발음, 추어간와.
เข้าใจกันว่า เข้าใจ
카오짜이,
กัน
간,
ว่า
와 라고 이해된다. 발음, 카오짜이 간와.
เป็นที่รู้กันว่า เป็น
펜,
ที่
티,
รู้
로,
กัน
간,
ว่า
와 라고 알려져 있다. 발음, 펜티 루간와.
เชื่อกันว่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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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ข้าใจกันว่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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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ป็นที่รู้กันว่า เป็นที่รู้กันว่า เป็นที่รู้กันว่า
문화적 예식.
เชื่อกันว่าการนอนหลับพอช่วยให้สุขภาพดี เชื่อ
추어,
กัน
간,
นอนหลับ
놀랍,
พอ
포. 발음, 추어간와간 놀라포 추이하이 수카팝 디. 한국어, 충분한 수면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널리 믿어지고 있다.
เชื่อกันว่าการนอนหลับพอช่วยให้สุขภาพดี เชื่อกันว่าการนอนหลับพอช่วยให้สุขภาพดี เชื่อกันว่าการนอนหลับพอช่วยให้สุขภาพดี
현대적 예식.
รู้กันอยู่ว่าโซเชียลมีเดียทำให้คนติดมากขึ้น รู้
로,
กัน
간,
โซเชียลมีเดีย
소셜미디어,
ติด
띠. 발음, 루간 유와 소셜미디어 탐 하이콘 띤 마큰. 한국어, 소셜미디어가 사람들을 더 중독되게 만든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다.
รู้กันอยู่ว่าโซเชียลมีเดียทำให้คนติดมากขึ้น รู้กันอยู่ว่าโซเชียลมีเดียทำให้คนติดมากขึ้น รู้กันอยู่ว่าโซเชียลมีเดียทำให้คนติดมากขึ้น
다섯 장. 궁극적 표현, 완벽한 상호성. 마지막으로 태국어에서 서로를 표현하는 가장 우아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ซึ่งกันและกัน ซึ่ง
승,
กัน
간,
และ
내,
กัน
간. 발음, 승, 간, 내, 간.
ซึ่ง
이라는 단어가 더 정중하게 만듭니다. 중요한 대화, 연설 또는 세련되게 들리고 싶을 때 완벽합니다.
ซึ่งกันและกัน ซึ่งกันและกัน ซึ่งกันและกัน
관계 예시.
เราต้องเคารพกันและกัน เคารพ
เคารพ
กัน
กัน
และ
네,
กัน
กัน. 발음, เราต้องเคารพกันและกัน. 한국어, 우리는 서로를 존중해야 해.
เราต้องเคารพกันและกัน เราต้องเคารพกันและกัน เราต้องเคารพกันและกัน
비즈니스 예시.
ทีมงานทั้งสองต้องประสานงานซึ่งกันและกัน ทีมงาน
팀간,
ทั้งสอง
탕송,
ประสานงาน
뿌라상간,
ซึ่ง
승. 발음, 팀간 탕송 똥 뿌라상간 승간 내간. 한국어, 양쪽 팀 모두 서로 협조해야 한다.
ทีมงานทั้งสองต้องประสานงานซึ่งกันและกัน ทีมงานทั้งสองต้องประสานงานซึ่งกันและกัน ทีมงานทั้งสองต้องประสานงานซึ่งกันและกัน
마무리, 태국어 연결로의 여정. 친구들, 방금 태국어 소통의 가장 강력한 비밀 중 하나를 배우셨어요.
กัน
은 단순한 문법 요소가 아닙니다. 이것은 공동체, 협력, 연대감이 모든 대화에 스며들어 있는 태국인의 영혼을 들여다보는 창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한국어 화자가 마트에 간다고 말할 때 태국인들은 자연스럽게 우리는 서로 가까이 산다, 서로 도와주자, 우리는 서로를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작은 단어가 개인적 행동을 공유된 경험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여러분의 미션, 받아들이기로 선택한다면 이번 주에 태국어 대화에서
กัน
을 사용하기 시작해보세요. 태국인들이 여러분이 단순히 그들의 언어가 아니라 연결의 문화까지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얼굴이 어떻게 밝아지는지 지켜보세요.
기억하세요. 태국어 학습은 단순히 단어를 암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국인들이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 즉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속해 있는 곳으로 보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가서 새로운 초능력을 사용하고 아름다운 태국어 연결을 구축하기 시작하세요. 왜냐하면 태국에서는 서로에게 일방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เราสื่อสารกัน เรา
나오,
สื่อสาร
싸오산,
กัน
간. 우리는 서로와 함께, 같이, 하나의 공동체로서 소통하기 때문입니다.
สู้ๆนะ สู้
수. 태국어 학습 여정에서 계속 열심히 해내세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태국어에서는 우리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코디였습니다.
เราเชื่อมต่อกัน เรา
나오,
เชื่อมต่อ
취암토,
กัน
간. 우리는 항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정말 놀라운 여정이었어요. 오늘 여러분이 발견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드릴게요. 태국어에서 가장 강력한 비밀 중 하나를 배우셨어요. 태국 사람들과 연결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주는 작은 두 글자 단어 말이에요. 이건 단순한 문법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태국인의 마음을 여는 열쇠예요. 오늘 우리가 다룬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본 토대부터 시작했죠. 이 마법 같은 단어가 어떻게 개인적인 행동을 공유된 경험으로 바꾸는지 말이에요. 시장 예시 기억나시죠? 나란히 걸으면서 함께 이야기하는 것? 바로 그것이 연결의 힘이에요. 그 다음에는 친한 친구들과 가족들이 자기들끼리 편하게 뭔가를 할 때 이 단어의 특별한 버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해하는 단계로 올라갔어요. 마치 우리는 친해, 우리는 가족이야, 우리는 함께 속해 있어 라고 말하는 비밀 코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단어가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살펴봤어요. 결혼식에서, 여행을 계획할 때, 대화할 때 말이에요. 갑자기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그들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대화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름다운 부분이 여기 있어요. 전체 공동체가 이 개념을 사용해서 믿음과 지식을 공유하는 방법을 발견했어요.
단순히 내가 생각하기에 또는 너도 알잖아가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이해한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믿는다예요. 얼마나 더 따뜻하고 연결된 느낌인지 느껴지시나요? 마지막으로 완벽한 상호성을 표현하는 가장 우아한 방법을 배웠어요. 사람들이나 그룹 간의 깊은 존중과 상호 이해를 보여주는 정중한 방식 말이에요. 하지만 저를 정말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것은 이것이 시작일 뿐이라는 점이에요. 이 하나의 개념이 태국인의 사고방식 전체를 이해하는 문을 열어줘요. 이것을 마스터하면 태국 사람들은 단순히 올바른 문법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연대와 연결의 문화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의 말을 듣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 놀라운 여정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런 강의를 만드는 데는 정말 많은 시간과 연구가 필요해요. 모든 예시가 완벽하고 모든 설명이 명확하며 모든 문화적 통찰이 진정성 있게 하기 위해 몇 시간씩 들여요. 하지만 저를 계속 동기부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어딘가에 여러분 같은 분이 아하 하는 순간을 맞이하고 마침내 태국어가 왜 그렇게 아름답고 연결되어 들리는지 이해하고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진심 어린 부탁을 드려요. 이 강의가 태국 문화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이미 이 지식을 사용해서 태국 사람들과 연결되는 자신을 상상할 수 있다면, 태국에 와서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꿈을 꾸고 있다면, 제발, 제발 이 채널을 지원해주세요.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강의를 절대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켜주세요. 벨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정말로 태국어를 마스터하고 싶다면 이 강의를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반복은 언어 학습에서 최고의 친구예요. 이것만은 약속드려요. 저와 함께 하시고 계속 보고 연습하신다면 단 몇 달 안에 현지인들이 진심 어린 따뜻함으로 미소 짓게 하는 방식으로 태국어를 말하게 될 거예요. 단순히 길을 묻는 관광객이 아니라 그들의 아름다운 연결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에게 모든 것을 의미해요. 모든 구독자, 모든 알림벨, 이 강의를 공유하는 모든 분, 여러분은 언어를 통해 문화 간의 다리를 놓는 이 사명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태국어를 변화시킬 준비가 되셨나요? 외국인이 아닌 가족처럼 들릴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함께 해봐요. 지금 구독하고 아름다운 단어 하나하나씩 태국어의 비밀을 풀어봅시다. 이 놀라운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는 함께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평생 지속될 연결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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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